자, 감사헌금은 무슨 헌금이에요? 감사해서 드리는 헌금이에요. 그죠? 건축헌금은 무슨 헌금이에요? 건축할 때 쓰라고 내는 헌금이에요. 그죠? 도대체 주일헌금은 뭡니까? 뭐죠? 그럼 뭔지도 모르고 그냥 내신 거예요? 교회 운영비. 예. <laughs> 그러니까 저는요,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주일헌금은 우리가 보통 감사헌금의 개념으로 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일주일 동안에 있었던 거에 일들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우리가 주일헌금 이렇게 낸 거예요. 그래서 주일헌금과 감사헌금의 개념은 같이 가는 거예요. 네, 같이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 나와서 예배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감사헌금을 드리는 것이 감사헌금인데 그 예배 주일헌금과 혼동돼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주일 예배라는 이름을 빼고 그냥 주일날 드려지는 헌금은 다 주일 예배, 주일헌금 아닙니까? 그죠? 그걸 다 통틀어서 그게 주일헌금이지 뭐예요. 그래서 감사헌금이에요. 감사헌금. 감사헌금은 당연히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감사헌금은 우리가 무조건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는 게 감사헌금이에요. 이거 안 드리면 안 돼요. 이거 안 드리면 안 돼요. 감사헌금 드리셔야 돼요. 자, 그런데 그래서 보통 우리 주일헌금은 이제 정해놓고 드리잖아요. 그렇게 하세요. 네, 정해놓고 지금처럼 주일헌금 드리는 식으로 하시란 말이에요. 하세요. 그런데 살다 보면 특별히 감사한 일이 생기지 않아요? 생일이라든지 헌금, 심방이라든지 기도응답 받아서 우리 아들이 대학을 갔다든지 병이 났다든지 그런 감사한 일 생길 거 아니에요. 그때 여러분 감사헌금을 조금 더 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주일헌금 내고 감사헌금 따로 내잖아요. 그걸 따로 나누지 말고 같이 내시라는 거예요. 같이. 그러다가 또 특별한 날이 있어요. 특별한 날, 감사하는 날. 온 교회가 정해서 감사하는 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신년 감사주일, 그리고 부활 감사주일, 그 다음에 추수 감사주일, 맥추 감사주일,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성탄절 감사주일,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감사한 날 우리가 또 감사헌금을 드리는데 그것도 감사헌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날에는 내가 평소에 드리던 헌금, 감사헌금보다 더 드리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다 합쳐서 다 감사헌금이에요. 이거를 굳이 주일헌금, 감사헌금, 무슨 절기헌금, 심방헌금, 생일 감사헌금 다 나눠놨는데 합쳐서 감사헌금이에요. 나눠서 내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해가 되십니까? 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또 11조인데, 여러분 11조는 소득의 11조 드리는 헌금이잖아요. 네. 그래서 11조를 드리시는 분은요, 선교헌금, 구제헌금, 장학헌금, 건축헌금, 차량헌금 이런 헌금 안 해도 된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네.
11조를 하시는 분들은 그거 내시지 말라고. 왜냐하면 11조 걷어들인 11조를 하나님이 그런 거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이 나의 왕으로 인정하는 그런 고백으로 드렸지만 하나님이 그 돈 갖고 쓰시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그 돈 가지고 제사장들에게 구제하고 성전을 관리하고 보수하고 제사장들 먹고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라. 그게 11조가 쓰여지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11조를 내면 그 11조를 가지고 구제하고 건축하고 차량 유지하고 장학금 주고 이런 거에 쓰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11조도 내고 뭐도 내고 뭐도 내고 하면 이중 과세가, 이중 삼중 과세가 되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11조를 하시는 분들은요, 그런 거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11조를 내기 때문에 다른 성교헌금 안 합니다. 하나만 더 해요. 제가 이제 교회 사람 비전헌금만 제가 하나 하지, 그 외에는 저는 그 주일헌금하고 11조하고 이 두 개만 딱 하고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그렇게 말씀드렸고 저는 그렇게 이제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교회들이 이런저런 항목을 만들어서 자꾸 헌금을 걷어들이니까, 예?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요, 그것 때문에 아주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라도 놀랄 것 같아요. 저라도 교회 왔는데 헌금의 종류가 쫙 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아, 이걸 다 내야 되는 건가? 모르는 사람들 그럴 거 아니에요. 아, 이걸 다 내야 되는 건가? 이름도 쓰라 그러네? 그럼 내가 얼마 낸지 다 알 텐데. 왜 그렇게 하냐는 거죠. 그래서 저희 교회는 그렇게 안 하겠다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여러분 헌금이 줄어듭니다. 예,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의 심리가 그래요. 누가 봐서 하는 거랑 이게 자발적으로 할 때는 무조건 자발적으로 하면 이게 줄어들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게 성경 문제라고 생각하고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고, 저는 오늘부터 이제 무명으로 봉투에 놓지 않고 헌금을 했습니다. 대신에 연말에 그 뭐죠? 기부금 영수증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이름을 써서 내세요. 괜찮습니다. 예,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 그게 좀 그러면 그냥 무명으로 내시고 여러분이 스스로 적어 놓으세요. 얼마 했는지. 그리고 저한테 저 1년 동안 얼마 했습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렇게 끌어들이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헌금은 무명으로 하시기를 권면합니다. 헌금은 누구한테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나님만 아시면 돼요. 하나님만 아시면 돼요. 내가 11조를 내는지, 내가 감사헌금을 내는지 하나님만 아시면 돼요. 제가 알 필요 없어요. 재정위원들이 알 필요 없어요. 누가 여러분 거 보지도 않잖아요. 볼 수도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무명으로 하시기를 권면하고, 아무래도 이제 봉투를 사용하다 보면 또 뒤에 다 이렇게 다 정리가 돼 있잖아요. 여러분 마음만 먹으면 누가 얼마 냈는지 다 볼 수 있어요. 그죠? 아, 이 사람은 11조 하네? 얼마 하네? 예, 여러분 그게 믿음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예. 저부터도 그래요. 저부터도 누가 11조를 하다가 안 하고 또 누가 하다가 하고 또 누구는 얼마 하고 이런 거를 제가 알게 되면 저도 그 성도를 바라볼 때 아무래도 다른 시선으로 보게 되어 있어요. 예. 근데 목사님도 그래요. 그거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봐야 지금 성도의 형편을 안다 그래요. 그런데 그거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 될 수도 있지만, 하지만 그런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임이 훨씬 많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오늘 아까 읽어드렸던 누가복음의 그 말씀대로 그냥 헌금함에다가 그냥 무명으로 내면 이제 교회 재정위원들이 총 합계만 정해가지고 이제 교회 주보에다가 지난주 얼마 헌금 들어왔으면 그것만 딱 내면 정말 심플하게 헌금이 이제 운영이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받아들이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무명으로 봉투 없이 그냥 그렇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같이 동참하실 분들은요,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뉴송교회는 전통이 아닌 말씀에 입각한 그런 이제 simple church를 추구하는데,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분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삶에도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보세요. 지금 나의 신앙생활에 말씀과 전통적인 것이 있을 텐데 나는 어느 것에 더 힘을 실어주고 있는가? 내가 옛날부터 해왔기 때문에 하고 있는가? 아니면 성경에 하라고 하니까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 축복합니다. 이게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보인다면, 여러분 그것이 만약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신다면 하세요. 괜찮아요. 도움이 되는데 안 할 필요는 없잖아요. 도움이 되면 하세요. 그런데 그것이 내 신앙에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나로부터 자유를 빼앗아가고 힘들게 만든다. 여러분 그거 스스로 제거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5년간 저희 뉴송교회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냥 다른 교회들처럼 그냥 물 흐르는 대로 가면 편할 텐데 그런 교회를 또 하나 만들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성경적이고 성경에서 주님이 하라고 하신 거 하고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전통들을 제거해버리는, 그래서 영적으로 다이어트가 되어 있는 그런 교회를 하고 싶었습니다. 주님, 그래서 그런 마음을 주시고 저희 교회에게 또 그런 비전을 주셔서 또 그것을 같이 품으신 분들이 함께 한둘 한둘 모여 이렇게 new song 교회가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계속해서 개혁교회는 개혁돼야 되고 제거할 것은 또 제거해야 됩니다. 주님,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기를 더해 주시고 아버지, 과거에 했던 대로 그렇게 하는, 그렇게 편한 생각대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면 하지 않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희 new song 교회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새롭게 새롭게 주신 이 10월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있을 이제 서산 선교와 또 가을 운동의 이 모든 행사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모든 자녀들 머리 위에 있을지어다. 아멘.